여러분, 만약 제네시스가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젊어지고 더 공격적이면서도 감성까지 놓치지 않은 세단을 만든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상상을 현실처럼 느끼게 해줄 차, 바로 제네시스 G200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이름을 들었을 때부터 호기심이 생기지 않나요? G70과 G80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이 포지션, 과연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프리미엄은 원하는데 부담은 줄이고 싶은 분들, 혹은 독일 브랜드 말고 진짜 한국 럭셔리를 찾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도 늘 함께해 주시는 분들도 오늘 영상은 조금 다를 겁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감각까지 이 차가 왜 요즘 가장 많이 회자되는 제네시스인지 하나씩 풀어볼게요. 처음 G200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단정하다가 아니라 생각보다 과감하다는 느낌입니다. 전면부에 자리한 crest 그릴은 G80보다 살짝 컴팩트하지만 오히려 비율이 더 좋아 보이고, 두 줄 헤드램프는 이제 제네시스의 시그니처를 넘어 브랜드의 얼굴이 됐죠. 멀리서 봐도 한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면 긴 보닛과 짧은 overhang이 만들어내는 스포츠 세단 비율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건 솔직히 BMW 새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를 의식 안 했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흉내를 냈다기보다는 제네시스만의 해석으로 풀어냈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후면부는 깔끔하면서도 묵직합니다. 얇게 이어진 리어 램프와 단정한 트렁크 라인은 과하지 않지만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이 차를 보고 지나가던 사람이 저거 뭐야 하고 한 번 더 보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절제된 럭셔리, 이게 바로 이런 거구나 싶죠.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살짝 기울어 있고 불필요한 버튼을 최대한 줄여서 시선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죽 마감은 가격대를 생각하면 놀랄 만큼 부드럽고 스티치 하나하나에서 신경 쓴 티가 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크지만 튀지 않고 디지털 계기판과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시트에 앉아보면 착좌감이 정말 좋습니다. 너무 푹신하지도 그렇다고 딱딱하지도 않은 그 중간 어딘가. 장거리 운전에도 허리나 허벅지가 쉽게 피로해지지 않을 것 같아요. 2열 공간도 의외로 여유롭습니다. G70보다 분명히 넓고 G80만큼은 아니지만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에서 큰 불만은 없을 정도예요. 패밀리 세단으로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이유죠. 이제 가장 궁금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과연 이 차는 달릴 때 어떤 느낌일까 하는 부분입니다. G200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데일리 카에 머물지 않으려는 의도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을 때 반응이 즉각적이고 시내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하지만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는 순간 성격이 달라집니다. 스티어링이 묵직해지고 차체가 노면에 더 밀착되는 느낌. 이건 운전하는 재미를 아는 사람들이 좋아할 세팅이에요. 소음 차단도 잘 돼 있어서 고속도로에서는 음악 볼륨을 굳이 높이지 않아도 될 정도고 차 안에서의 대화도 편안합니다. 아직 여기까지만 들어도 궁금하지 않나요? 이 차가 기술과 가격, 그리고 경쟁 모델 앞에서는 어떤 선택지가 될지 말이죠. 그 이야기는 다음에서 더 깊게 이어가 보겠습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이제 G200의 진짜 매력이 드러나는 기술과 안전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요즘 세단을 고를 때 단순히 잘 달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운전자를 편하게 만들어 주느냐가 중요합니다. G200은 이 부분에서 확실히 제네시스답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메뉴 구성도 직관적이라 처음 타는 분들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어요. 내비게이션 화면은 시인성이 뛰어나고 음성 인식도 꽤 자연스러워서 굳이 버튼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스마트폰 연동은 물론 무선으로 지원돼서 차에 타자마자 케이블 없이도 바로 연결되는 점이 만족스럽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보면 이 차가 어디까지 왔는지 체감하게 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차로 중앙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앞차와의 거리 조절도 부드럽습니다. 갑작스럽게 끼어드는 차량에도 과하게 놀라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같은 기본적인 안전 기능들은 물론이고 주차할 때 유용한 surround view 카메라도 해상도가 뛰어납니다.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주차장에서 이 기능의 진가를 느끼게 되죠. 이런 구성은 솔직히 BMW 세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 기본 트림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더 풍부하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해볼 시간입니다. 가격은 과연 합리적일까요? G200이 노리는 포지션을 생각하면 많은 분들이 G70과 G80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예상 가격대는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 기준으로 보면 수입 경쟁 모델들보다 분명히 접근성이 좋습니다. 비슷한 사양의 독일 브랜드 세단을 선택하려면 옵션 추가로 가격이 훌쩍 뛰는 경우가 많은데 G200은 기본 구성만으로도 만족도가 높아요.
유지비 측면에서도 국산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장점이 크게 작용합니다. 서비스 네트워크, 부품 수급, 정비 비용까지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부담이 덜하죠. 경쟁 모델을 직접적으로 놓고 보면 비교는 더 재미있어집니다. BMW 새 시리즈는 여전히 운전 재미에서 강점이 있고 벤츠 C클래스는 브랜드 이미지와 감성에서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G200은 그 중간에서 균형을 잘 잡습니다. 과하게 스포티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점잖지도 않은 성격. 출퇴근용으로도 주말에 혼자 드라이브를 즐기기에도 가족과 함께 이동하기에도 모두 무난하게 어울립니다. 여기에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내 감성까지 더해지니 굳이 수입차여야 할 이유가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그럼 이 차는 어떤 사람에게 가장 잘 어울릴까요? 첫 프리미엄 세단을 고민하는 분들, 기존 중형 세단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분들, 그리고 남들과 조금은 다른 선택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흔히 보이는 차보다 볼 때마다 애정이 생기는 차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G200은 충분히 매력적인 답이 될 수 있어요. 운전석에 앉아 핸들을 잡을 때 느껴지는 안정감, 그리고 주차하고 나서 뒤돌아보게 만드는 디자인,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제네시스 G200은 욕심을 적절히 잘 조절한 차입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하지만 부족하다고 느껴지지도 않게 프리미엄의 기준을 현실적으로 풀어냈죠. 만약 여러분이 지금 세단을 고민 중이라면 이 차를 리스트에서 빼놓는 건 아쉬운 선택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스타일의 자동차 리뷰가 더 보고 싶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라면 G200을 선택하시겠나요? 아니면 여전히 독일 브랜드를 고수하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더 깊게 얘기해 보겠습니다.